오늘은 수확한 가지로 요리를 도전해봅니다. 모양이 참 제각각이네요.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둡니다. 먼저 간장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한 스푼 기준으로 간장 4, 올리고당 2, 굴소스 1, 참기름 1, 깨 1 조합입니다. 설탕 대신 올리고당을 활용하는데 만들고 나면 약간 걸쭉한 소스가 되는 듯 합니다. 처음 사보는 굴소스인데 맛이 나쁘지 않네요. 굴소스는 이마트에서 샀습니다. 참기름은 역시 K참기름이죠. 깨와 참기름은 할머니께서 주셨습니다. 이렇게 섞으면 소스 완성입니다. 아껴놨더니 썩은 부분이 생겨서 잘라냈어요. 가지는 씨가 있어도 먹어도 된다고 합니다. 고기에 말기 좋은 적당한 크기로 자르면 준비 끝입니다. 고기는 얇은 삼겹살로 준비했어요. 가지가 말릴 정도의 길이라면 충분합니다. 다 말아주면 소금, 후추 밑간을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전분가루를 약간 입혀줍니다. 이제 구워주면 되는데요. 달궈진 들기름에 구워줍니다. 고기가 삼겹살이라 기름을 덜해도 될 것 같아요. 튀김 같은 느낌으로 조리하면 됩니다. 적당히 익으면 뒤집어주면서 구워줍니다. 잘 말았는데도 구워지면서 고기가 풀리네요. 조심히 뒤집어주면 최대한 모양이 유지됩니다. 소스 없이 굽기만 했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네요.
1차로 굽고 잡내를 없애기 위해 소주를 둘러줬어요. 소주는 2스푼 정도 넣었습니다. 초벌이 되면 만들어둔 간장 소스를 부어줍니다. 소스를 만들 때 물을 깜빡해서 약간 짜게 되었네요. 짜다면 구울 때 물을 추가하면 됩니다. 골고루 익혀주며 구워줍니다. 자주 뒤집어주니 양념소스가 잘 배었네요. 최대한 고기를 구워주는 게 맛있습니다. 간장 소스도 색이 변하면 완성입니다. 플레이팅을 해봅니다. 요리 초보라서 흰 접시를 애용합니다. 이렇게 가지고기말이 완성입니다. 가지만 먹을 수는 없고 비빔면과 함께 플레이팅 했습니다. 맛있는 한상이 완성되었네요. 초보 요리사가 가장 뿌듯한 순간입니다. 비빔면과 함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가지 모종을 키웠었는데 꽃을 피워줘서 기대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큰 가지 열매를 맺어주었고 첫 수확의 기쁨을 주었습니다. 잘 커준 가지야 고맙다. 다음에도 또 맛있는 요리로 찾아올게요.